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창업지원단
서포터즈입니다.
입니다.
입니다.
<laughs> 저는 서포터즈 1년 반년차 이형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창업지원단 서포터즈 1년째 하고 있는 최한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개월 차 서포터즈 이훈기입니다.
일단 서포터즈는 성균관대학교 창업지원단 SNS 계정을 관리를 하고요. 창업 아니면 창업 정보와 관련된 콘텐츠를 제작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인터뷰를 촬영을 해서 그 내용을 담아서 카드뉴스로 제작하고 영상으로 이제 다른 분들께 전달해 드리기도 하고 이제 또 다른 게 뭐가 있죠?
창업지원단에서 지원하고 있는 사업들에서 이제 진행하는 행사들의 이제 홍보 활동 혹은 이제 행사 진행 도우미 등을 맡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창업지원단 일을 하면서 실제 창업자분들을 뵙고 또 도움을 드린다고 생각이 들 때 가장 보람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제 카드뉴스를 이제 만들어서 이제 SNS에 올리곤 하는데 그 SNS를 보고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거나 이제 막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증가할 때 이제 막 100명, 200명 증가할 때마다 좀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저는 최근에 저희가 사업단 인터뷰 영상을 찍었는데 그때 인트로와 엔딩에 등장을 했었어요. 근데 그 영상이 학교 홈페이지에 딱 떴을 때 되게 보람차다고 느꼈습니다.
작년 2학기에 있었던 창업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그거를 이제 참여해서 도와주는 그 행사가 제일 인상 깊었는데요. 이제 저희가 이벤트 준비도 좀 하고 이제 뭘 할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행사인 것 같아서 지금까지 하면서 가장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은 방학 중에 했던 창업 세미나? 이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사실 저는 이 창업에 대해서 되게 낯선데 창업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교육을 들으러 오시는 분이 많구나라는 걸 그때 새삼 많이 느꼈고 그때 사진 촬영하면서 그 창업 교육 세미나가 어떤 내용인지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작년에 서포터즈 시작할 때쯤에 했던 킹고 드림캠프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이제 실제 창업자분들을 처음 이제 만나봤던 자리이기도 하고 그분들이 하시는 창업 피칭이나 이런 아이템 소개를 들으면서 아, 스타트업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구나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laughs> 제가 재작년에 대외 활동을 하면서 이제 창업지원단에 좀 취재 요청을 드렸었는데 이제 그때 처음으로 성균관대학교 창업지원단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도 어떤 카드뉴스 콘텐츠를 만들어가지고 아, 저 이런 거 만들었는데 공유 드릴게요 하면서 이제 그렇게 알게 됐는데 작년 초에 이제 매니저님이 먼저 서포터즈 <laughs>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스카우트를 주셔서 <laughs> 스카우트 제의를 주셔서 <laughs> 이렇게 네 할게요 하고 이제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원래 취미로 이렇게 카드뉴스 만들고 이런 거를 좀 배우고 있었는데 이제 친구가 이제 졸업을 하면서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 있는데 자기가 이제 졸업을 해서 못하게 되었다. 그래서 너 이거 혹시 해볼 생각 없냐? 그래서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 남주기 아깝다. 그래서 저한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 라고 해서 한번 시작을 했는데 정말 나가기 싫더라고요. 친구 말대로. 정말 이 좋은 프로그램으로 끝까지 졸업 때까지 하고 싶습니다.
저는 창업지원단 서포터즈 모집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제 굉장히 치열한 17대 1의 경쟁을 뚫고 제가 선발되어서 이렇게 서포터즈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서포터즈라고 해서 엄청 큰 일을 하는 건 아니고요. 어떤 컨텐츠 제작에 관심이 있거나 그리고 창업에 좀 관심이 있다 하면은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직업인 것 같습니다. 직업이 아니죠. 이거 뭐라 부르지?
활동?
<laughs> 네네. 성균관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든지 지원할 수 있으니까 편한 마음으로 참여를 하시면 되고, 시험 기간이라든지 개인적으로 좀 바쁜 시기가 있으면 그런 건 매니저님이 항상 양해를 해주시니까 전혀 그런 일정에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특히 그 SNS 글 올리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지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홍보 목적으로 많은 일들을 하기 때문에 홍보가 요즘 또 SNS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SNS에 관심 많고 또 창업에 더 관심이 있으신 분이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지원하실 분들은 이제 저와 함께 일을 하게 될 텐데 되게 저와 친하게 지낼 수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원래 이제 발표 수업이나 이런 걸 들으면 항상 PPT나 이런 걸 기피하는 학생이었는데 이런 서포터즈를 하게 되면서 기획이나 그런 카드뉴스 제작 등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실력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다음에 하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제 이 창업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되었는데 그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정말 열정적으로 인생을 살아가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 볼 때마다 약간 인생에 좀 자극제도 좀 되는 것 같고 그런 면에서 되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창업지원단 서포터즈를 하면서 되게 다양한 분들을 많이 만나요. 매니저님들도 계시고 아니면 창업하시는 분들 이렇게 만나면서 인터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의사소통 능력이 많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컨텐츠 기획력.
창업에 관한 지식!
맛집 정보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서포터즈 1년 반년차 이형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서포터즈 창업 <laughs>
자, 관리하는 권 매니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권성희 매니저님 작년에 처음 뵀는데 사실 처음에 되게 무서웠는데 <laughs>
안 모이는데요, 하트가?
모양이 이상한데?
내 손이 커서 그런가?
오, 잘생겼다, 예쁘다, 예쁘다. 나 한번 찍어볼게.
이거 권성희 매니저님이에요, 하트인데. 매니저님 사랑해요.
<laughs>